여기서 자 1번 밑줄 그으셔. 계약은 밑줄. 1번 계약은 여기 계약은 법률, 여기 요건 밑줄 그으셔. 계약은 법률 요건 맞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계약의 구성 요소는 다 법률 사실이야 이건. 그 다음에 시간의 경과도 계약이 아니니까 법률 사실. 그 다음에 최고는 오전에 배웠죠. 의사의 통지. 의사의 통지. 그 다음에 최고했음에도 해제권자의 통지가 없기 때문에 해제권이 소멸하는 효과는 당사자의 의사에 근거한다. 의사에 근거한다. 법률 규정에 의한다. 그래서 5번이 틀렸네. 여러분들 여기 5번에다가 메모해봐. 밑에다가. 형성권이 뭐냐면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에다가 권 붙이면 이게 형성권이야. 형성권. 맞지? 그럼 형성권의 행사기간은 정함이 없으면 몇 년이에요? 정함이 없으면 10년이야. 정함이 없으면. 그래서 정함이 없으면 10년이므로 형성권자에게 상대방은 최고를 해. 상대방이 형성권자에게 최고를 한다고 그러면 형성권자의 확답이 없으면 형성권자의 확답이 없으면 형성권 행사한 것으로 행사하지 않을 것으로 행사하지 않는 것으로 효력이 생긴다 그 말이야. 현상 유지. 현상 유지. 이것이 지금 행사하지 않는 거 효력이 생긴다. 요 말은 법률 규정에 의해서 생긴다 그 말이지. 법률 규정에 의해서. 그 페이지 33쪽 요약집 33쪽 봐. 요약집 33쪽 보시면 그 밑에서 3번 취소권의 행사기간이 보여. 취소권의 행사기간 그래놓고 취소권은 3번에 무슨 권이라고 쓰여 있어요? 형성권. 거기 형성권에 몇 개 있네. 다 같이 취소권, 예약 완결권, 환매권, 수익의 의사표시. 그 행사기간은 취소권의 행사기간은 추3 동그라미 쳐. 추3. 이거 틀리면 안 돼. 취소권의 행사기간 추3. 예약 완결권은 한 날로부터 몇 년? 10년. 환매권은 부동산 5년, 동산 3년. 그 다음에 제3자의 수익의 의사표시는 계약 한 날로부터 몇 년? 10년. 그 다음에 형성권은 밑에 중단이라는 제도가 없어. 중단. 그래서 중단되느냐 안 되느냐를 꼭 물어보는 게 예약 완결권을 물어본다고. 예약 완결권. 그 다음에 직권. 형성권의 행사기간의 고려 여부는 직권으로 법원이 고려할 수 있다 그러면 틀려. 해야 함 밑줄 그죠. 해야 함. 행사기간은 고려해야 함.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최고 효력 나오네. 최고 효력. 최고 효력. 33페이지. 그래서 최고 효력은 아무런 확답을 받지 못하면 이제는 진도 안 나간다 그런 뜻이야. 이렇게. 아무런 확답을 받지 못하면 진도 나간다 안 나간다. 그래서 예약은 효력을 잃는다. 그 다음에 수익의 의사표시는 확답을 받지 못하면 수익의 의사표시를 거절한 것으로 본다. 근데 여기는 해제권. 해제권은 최고했음에도 해제권자가 아무런 통지가 없으면 해제권 행사한다, 행사하지 않는다. 행사하지 않는다. 해제권 소멸해버려. 해제권 소멸. 그래서 형성권자의 침묵은, 즉 형성권자의 침묵은 침묵이 의미하는 바는 현상 변경이야, 현상 변경이 아니야. 현상 변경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말이야. 현상 변경이 아니다. 2번. 준법률행위인 것은 여러분들 준법률행위에는 그냥 외우면 돼. 최고, 또 하나는 거절. 요거 하나. 최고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거절 내겠지. 최고 거절. 그 다음에 동의는 동철이가 상취물건을 취했다. 추인, 해지, 해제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이건 뭐 그냥 쉽게 맞추는 거고. 다음 중 단독행위가 아닌 것은 여기서 주의할 건 합의라는 말이 나오면 계약이요. 합의해제. 그래서 이것은 합의해제는 다른 말로 말하면 해제계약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해제계약. 해제계약.
그 다음에 취소, 철회. 여기서 여기 봐. 매매 일방 예약하고 구별해야 돼. 매매 일방 예약, 요거는 계약이고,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그 다음에 동의. 그래서 정답은 합의해제. 그냥 이거 간단하게 해결해버려야 돼요. 다음 중 의무 부담 행위가 아닌 것은, 그러면 의무 부담 행위가 아닌 것은 양도는 설정 양도는 처분행위. 선량은 처분행위다 이렇게 외워야 돼. 설정 양도. 양도 나오면 처분행위야. 이 앞에 보면 안 돼. 그래서 정답이 5번. 그 다음에 법률행위의 효력이 유효하기 위한 요건 중에서 특별 효력 요건. 미성년자의 법률행위에 대한 법정 대리인의 동의, 이것은 특별 효력 요건. 대리권의 존재, 특별 효력 요건. 즉 특별 효력 요건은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여기에서 아닌 다른 사유요. 5번. 법률행위 효력이 발생하기 위한 요건. 그래서 대리권의 존재 효력 요건, 조건의 성취 효력 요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아무런 요건이 아니지. 그 다음에 적법 효력 요건, 그 다음에 허가 효력 요건 이렇게 되네. 정답이 3번. 여기에서 효력 요건은 다 일반 효력 요건이야. 근데 의사표시에서 대리권이 있어야 되고 의사표시에 조건이 들어간다고. 이런 것들은 특별 효력 요건이라고 그래. 이런 것들은 특별 효력 요건이다 그러지. 그 다음에 당사자에서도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은 그냥 효력요건인데 법정 대리의 동의는 특별 효력요건이잖아요. 이건. 여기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는 특별 효력요건. 대리권의 존재도 특별 효력요건. 기한의 존재도 특별 효력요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여기 없으니까 특별 효력요건. 그 다음에 의사능력의 존재는 여기지? 그러니까 이건 일반 효력요건이지. 그래서 5번이 정답. <clears throat> 답이 없어? 답이 체크 안 했나 봐. 그래서 해결, 여기 이해하셨어요? 6번에 몇 번? 5번 의사능력의 존재는 그냥 여기서 당사자에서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이니까 일반 효력요건 이렇게.
법률행위의 목적. 자, 목적은 확정되어 있거나 장차 확정될 수 있어야 한다. 맞지? 여기서 확정되어 있지 않으면 무효이다. 그럼 틀려, 이런 것들이. 틀리게 쉬운다. 목적이 물리적으로는 실현할 수 있어도 사회 통념상 실현할 수 없는 것은 불능이다. 요즘에 지금 뭐죠? 송군, 휴대폰 찾는 거야, 이게. 물리적으로는 가능하지, 기술이 발달했어도. 근데 객관적으로 실현 불가능하지. 실현 불가능하다. 즉 이것은 뭘 물어보냐면 가능 불가능의 표준은 이것은 사회 통념에서 결정된다, 그 말이야. 주택 매매계약 체결 전날에 주택이 화재로 멸실되었다면 이건 원시불능이다. 중간생략 등기에 관한 사법상의 효력은, 중간생략 등기 합의는 유효, 무효. 왜냐하면 단속 규정이니까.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이 단속 규정이다. 자, 이제 이런 것도 틀리지 않도록 해요. 법률에 우리는 목적이 순서대로 한번 봐버려. 목적이 첫째 확정 가능해야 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이행이 가능해야 되고, 세 번째는 적법해야 되고, 네 번째는 타당성이 있어야 돼. 타당성이 없으면 적법하더라도 무효지. 적법하더라도 타당성이 없으면 무효. 그래서 사회적 타당성을 결하였다. 개별적인 강행법규 위반되지 않았다. 이게 강행법규 위반 적법하더라도 사회적 타당성이 없으면 무효다 해야지. 그래서 유효이다 X. 이런 표현들 주의하시면 돼. 틀렸네. 그 다음에 목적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 법률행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성립 당시에, 요거 주의하셔야 돼. 성립 당시에 그 목적이 확정되어 있어야 한다. 맞아, 틀려? 틀렸지. 확정할 수 있으면 되니까. 효력 규정에 반했대. 효력 규정에 반하는 경우는 물론이고 단속 규정에 반한 경우에도 무효로 된다. 틀렸지? 단속 규정은 무효가 아니니까. 후발적으로 불가능하게 되더라도 그 법률행위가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맞네. 후발불능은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동기가 불법인 경우 그 동기가 표시되지 않아서 상대방이 인식하지 못했대. 그럼 상대방이 알지 못했으면 동기는 무효가 아니지. 상대방이 다 같이 표시되어서 알고 있는 동기. 이거 주의하셔야 돼. 알고 있어야 돼. 상대방이. 동기가 표시되거나 알려진 동기, 알려진. 상대방이 알고 있어야 무효가 된다. 그래서 상대방이 인식하지 못했다. 그러면 무효가 된다. 그러면 틀렸네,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같은 문제야. 목적이 사회적 타당성을 결하였다. 개별적인 법규 위반되지 않았다. 적법했다. 사회적 타당성이 결여되었다. 4단계를 못 갖췄잖아. 그래서 무효가 된다 해야지. 무효가 된다. 목적에 관한 설명이다. 맞는 거. 목적은 성립 시에 확정되어 있지 않으면 무효이다. 맞아, 틀려? 틀렸지, 이런 것들. 목적의 불능으로 무효가 되는 것은 원시적 불능이 하나인다. 맞아? 후발 불능 무효가 되지는 않는다. 당사자의 귀책 사유 없이 후발 불능은 후불은 무효이다 하면 무효가 되는 거 아니다. 틀렸지. 후불은 무효가 되지 않는다. 타인 소유의 물건은 매매. 매매만 나오면 무효여 유효여? 유효해버려야지. 매매만 나오면. 그래서 맞는 것을 모두 골라라. 그러면 니은번 한 개. 너무 쉽지? 오전에 공부하다 하니까 너무 쉽잖아 지금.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효력 규정이 아닌 것을 골라라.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우리는 단속 규정 두 개, 전매 금지 규정, 전매 금지 규정만 단속 규정이야. 전매 금지, 전매 금지. 요약집 한번 펴보셔. 요약집의 12페이지에 거기에 효력 규정과 단속 규정이 구별이 나오는데, 단속 규정에는 1번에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밑줄 그으셔. 특별조치법을 보지 말고 미등기 전매 이걸 밑줄 그어야 돼. 12페이지에 미등기 전매.
또 중간생략 등기 금지 규정 이런 것들. 그리고 2번 주택법상 전매 금지, 여기다 밑줄 그어요. 전매, 전매. 그러니까 전매, 전매만 나오면 단속 규정이야. 그럼 단속 규정을 위반했으면 유효지. 그래서 여기 중간생략 등기 나왔네. 중간생략 등기 금지 규정, 단속 규정. 이자 제한법상 최고 이자율을 초과하는 부분을 규율하는 규정, 효력 규정. 공익법인 설립에 관한 법률상 허가를 요하는 규정, 효력 규정. 부동산 실명법은 효력 규정이에요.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를 요하는 규정, 효력 규정. 그래서 다 효력 규정이 아닌 것을 골라라. 1번 이렇게 고르면 돼. 1번. 이건 과거에 우리 중개사 시험에 한 5년 전에 나왔던 문제예요. 5년 전. 그 다음에 다음 중 유효인 것은 주택법상 전매 금지 규정. 전매 금지 규정을 위반한 매매는 유효, 무효. 이건 전매 금지 규정은 단속 규정이니까 유효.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미등기 전매 금지 규정을 위반한 미등기 전매도 유효. 부동산 신고 등에 관한 법률상 허가 없이 이루어진 매매는 무효. 부동산 실명법상 명의신탁 약정 금지 규정에 위반한 명의신탁 약정도 무효. 이렇게.